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아니 무슨 탐켄치가 저마냐? 근본 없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시청자가 없나 본데? 다 자나? 슬프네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제라스 3이라? 아 이거 왜 빠져야지 얘들아. 뭐랑 돌풍이야? 탐켄치 상대로? 탐켄치 상대로 돌풍?
정신 바짝 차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탐켄치 상대로 돌풍?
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.
오케이. 돌풍 되면 뭐 애초에 크라켄이나 뭐 철갑 들어도 거의 안 뚫리긴 하는데 일단 알겠습니다. 돌풍? 전판 뭐였더라? 아 약간 맵 좀 가릴게요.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라인전 때만 좀 살짝? 아니 탐켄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이건 이제 바로 혓바닥 날리니까 바로 미니언 쪽으로, 미니언 뒤로 숨어줘요.
집중해볼까?
아니 선체가 너무 구린 것 같아요. 쓰지 마세요. 굳이 탐켄치는 이제 혓바닥이 있어서 굳이 1렙 때 무리하게 막 견제할 필요는 없거든요. 지금 선제공격이니까 선제공격만 살짝 뜯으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각을 안 주네요.
시간 좀 벌어줘.
상관없어요. 안 주려고 하면은 이 친구도 파밍 못하잖아 지금. W 아니 Q 빠졌을 때 선이를 잡았고 앞무빙 쉬니까, 아니씨, 이게 맞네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
앞무빙 쉬니까 지금 원거리 하나 놓쳤죠. 뭐 작다면 작고 크면 큽니다. 저런 거 하나하나.
퍼스트 블러드.
하지만 저런 거 하나하나 만드는 게 이제 실력이기 때문에.
다 해치워주겠어.
아! 아으! 이런 것도 실력이죠. 저는 버러지예요. 아 뭐야! 버그 아님? 이건 이제 안전하게 할 거면은 최대한 천천히 밀고 다음 웨이브 때 받고 싶은데 살짝 걸쳐지긴 하겠네요. 아 지금 밀면 돼.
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.
원거리 많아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탐켄치는 사실 라인만 잘 밀어도, 대포 놓쳤네요. 라인만 잘 밀어도 별로 안 어려워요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
그럼 라인을 밀면은 의식해야 될 거는 정글 위치랑 상대 탐켄치 W만 생각해야 돼요, 여러분. 라인을 밀면은 탐켄치 Q각이 절대 안 나와, 어지간하면. W만 안 맞으면 되잖아.
저 녀석들을 주시해.
이제 여기 있네요. 이러면은 탐켄치가 텔 탈 수도 있는데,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뭐야, 선제공격이 아직 안 돌았어? 너무 쫄지 마세요. 탐켄치한테 너무 쫄면 안 돼. 얘도 그렇게 함부로 못 들어와. 얘는 일단 점멸이 없는데 이렇게 미니언 뒤에 숨어 있으니까 쉽게 안 들어오잖아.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부시에 들어가면은 W를 의식을 더 해야 됩니다.
발로
아, 맞아도 안 들어와요. 괜찮아요. 아, W 못 맞추면은 이제 할 거 없죠, 탐켄치.
길을 밝혀줘.
저 쿨 타임 몇 초인지 모르는데 잘 안 만나서 대충 10초는 넘겠지. 그러면은 그동안 굉장히 자유롭잖아. 아, 맞아도 괜찮아요. 맞는다고 해서 킬각 안 잡혀. 자, 이런 거.
이 정도는 우습지.
아, 까비. 대포 못 먹게 하려 했는데 실패. 기분 나쁘라고 못 먹게 하려 했는데. 근데 지금 공중앱이 없으니까 살짝 조심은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올라프 뒤에 있거든요. 살짝 각을 줄게요. 점멸 없어요, 이 친구는. 이거 못 잡으면 진짜 챔프 아닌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잡는 줄 알았네. 아, 이 친구도 좀 점멸이 없어서 예외인데 솔직히 저렇게 점화 들고 오면 진짜 안 어려워요. 만약에 점멸로 도망가면 못 잡아. 오케이, 갑시다. 별로 안 어려워요, 여러분, 탐켄치. 진짜로.
우린 함께야.
일단 제 생각에는 내가 직접 이거는 그냥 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저거 설령 이제 올라프가 죽더라도 제가 가서 바위를 딸 수 있는 각은 딱히 아닌 것 같아요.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그리고 지금 안 가면 이제 집 타임을 못 잡아. 엄청 꼬여서 그냥 너무 머니까 가고. 뭔 말 했더라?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탐켄치한테 쫄아 있어서 말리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. 라인을 무서워서 라인을 안 밀다 보니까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근데 겁먹으면 안 돼요, 그게. 와드도 이제 올만할 때 잘 봐가지고 또 들어가네요. 소리 나죠?
정신 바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건 올라프가 너무 자주 와서 그러긴 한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올라프가 이거 라인도 안 건드네. 라인도 좀 볼 줄 아네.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면 집 가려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. 이제 이럴 때는 사실 내가 만약 라인 이제 만약에 이제 지금 탐켄치가 텔포가 없는데 지금 이제 절정화살이라서 좀 푸시가 되거든요.
적 더블
근데 만약에 탐켄치가 텔포가 있어. 그러면은 그냥 딱 라인 봤을 때 방금 이제 당겨지는 라인이었거든요.
공중 폭격이다.
그러면 그냥 빠르게 집 누르세요. 괜히 이거 어거지로 밀겠다고 이제 밀려하면 안 돼요. 만약에 지금 탐켄치가 텔포가 있다면? 그러면 이제 이 라인을 방금 그 라인을 이제 못 밀고 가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집을 누르라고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라인을 타면서 이제 갔다 오면은 딱 이제 라인이 당겨져 있겠죠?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야무지게 받아먹기 좋게. 그럼 다이브만 조심하면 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뭔 말인지 알겠죠? 방금 상황에서 서로 노갱이었으면 퀸 라인 복귀할 때 꼭 쭉 돌아와야 되냐고요?
시간 좀 벌어줘.
언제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렇게 돌아왔나요 제가? 언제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약간 지금 올라프가 좀 한 두 번 오긴 했는데, 두 번 와서 두 번 다 따긴 했는데 이게 탐켄치가 점멸이 없어가지고 아마 더 오는 것 같은데, 근데 뭔가 보면은 좀 다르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
이런 것도 괜찮아요. 맞아도 못 잡아. W만 안 맞으면 상관없어요.
이리 발로!
너무 쫄아있지 마세요. 이게 흠나시면은 뭐 풀피 유지하겠지만
발로, 계획대로 좀 하자.
이런 거는 당겨지잖아 라인이. 굳이 너무 웨이브가 크기 때문에 물론 최대한 지우는 게 좋긴 한데 바이가 지금 이렇게 오는 거 아니면 다이브는 안 되거든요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
그러면 이렇게 궁 타고 있다가 각을 보세요. 각을 W 한번 뿌려보고 바이 없으면은, 상대 정글이 없으면 이제 그때서야 내려서 이제 파밍하는 거예요. 만약에 딱 W 때렸는데 상대 정글이 있어. 바로 빠스러.
다음은 네가 맡아, 발로.
무조건 빼세요.
눈을 공격해, 발로.
와, 저기 들어갔네. 저거는 올라프가 죽은 것 같다.
제압되었습니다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왠지 안 보이더라 탐켄치.
지켜보고 있다.
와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차 이걸 못 따네. 진짜 개버러지 챔프네 이거는. 아니 근데 궁이 있네 이게? 없는 줄 알았는데 당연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곡괭이였으면 잡았는데 뭐 괜찮아요.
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그리고 탐켄치는 또 마음을, 아 이건 좀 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라인도 안 이쁜데 마음을 좀 차분하게 먹으세요 여러분. 어차피 라인전 끝나면은 이제 썩는 챔이야. 이건 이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한번 bottom 가기 나쁘진 않으니까.
길을 밝혀줘.
근데 우리 팀 오픈이라네? 아, 에반데? 이 찍어도 되는데 지금은 탐켄치 바이 사일이라 드론이들 많아서 이 찍어도 되거든요.
우리가 해치워버리자.
아, 신경 쓰지마 저거. 뭐 채팅 켜져 있는데 지금. 뭐 직공 다음으로 선제공기 좋은 것 같은데? 탱템 중에 덤조가 제일 구리다고 생각하는데.
우린 함께야.
아! 망했다. 내가 도박을 껐었나?
발로 앞장서.
껐네?
지금이야.
아, 방금 바이 못 딴 건 너무 크네. 좀 애매하다 봤는데 탐켄치가 쭉 안 빼고 있어서 W 뿌렸을 때 빨리 자꾸 빠질라 했는데 저게 궁극기 공중제비가 궁극기에 씹히면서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손해 많이 봤네.
물공기는 좀 어때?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이거 이기려면은 크라켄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풍으로 이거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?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이거 돌풍 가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돌풍 가면 못 이길 것 같아. 이거요? 입대하면 줄걸요?
정신 바짝 차려.
너무 집이 너무 추워서. 이거는 사일이랑 바이랑 아, 탐켄치를 뚫으려면은 이건 어쩔 수 없는데 돌풍으로 절대 못 뚫어. 물론 이제 생존은 올라갈 수 있는데 이기려면은 크라켄을 가야 될 것 같은데?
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 녀석들을 주시해.
항상 이렇게
빠르게 없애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이제 미니언이 앞에 막고 있으니까. 아, 이거거든.
처리해줘.
이야말로 지켜보고 있다.
이거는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2대2 이길 수 있나? 바이가 좀 세긴 한데. 올라프도 세긴 해서.
적을
하하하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시간 좀 벌어줘.
굳이 막 3이라가 저렇게 게임 안 하고 찡찡대면은 그냥 어차피 신경 쓰지 마세요. 저거 그냥 무시해. 차단이 답이야 사실. 저거 약간 뭐랄까 호응해주면은 더 개지랄을 하기 때문에 그냥 냅두세요. 무관심이 답입니다.
난 너희들 머리
저런 거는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꼭대기에
눈깔 뒤집으면서 개지랄을 하기 때문에 이제 참아. 이제 얌전히 있어. 조용히 있어요. 탐켄치 텔이 있거든요? 무섭네요 바이가.
저 녀석들을 주시해.
레오나가 왔네. 빼자.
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.
팀이 싸울 때 어떻게 하냐고요? 아까 말했죠? 그냥 무시합니다 그냥. 냅둬요. 어차피 내가 저기서 채팅을 친다고 해서 뭐 딱히 나아지지 않아요. 널 사랑해 세상이 양보한 널 난 끝까지.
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
이기려면 맞춰가야겠다. 냅둬. 무관심이 답이야 저런 거. 할 것만 하세요. 할 것만. 이기려면 할 것만 해. 뭐 저도 상관없으면 그냥 뭐 던져도 저 할말 뭐 뭐라 안 하겠습니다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.
개 아프네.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길만한데. 아, 근데 탈진했으면 못 이기겠다. 레오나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.
윗공기는 좀 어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길을 밝혀줘.
아, 이거 졸라 멀리 날라오네 이거.
지금이야!
점멸 너무 아까운데? 내궁 뺏어서 뭐하게.
이야말로!
줘야겠네요.
함께야.
줘 그냥.
아니 못 이길 정도는 아니에요. 아직 제가 봤을 때 할만합니다.
눈을 공격해 발로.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실력으로 뭐 극복해보자고. 사이드 주도권만 잡으면은 이길 것 같은데, 할만할 것 같은데. 아, 근데 탐켄치라 좀 사이드 뚫는 게 좀 힘들어. 어, 뭐야? 이거 너무 아프네, 애기로. 상당히 아프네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아, 이거 퀸이 해야 되는데 먹을 게 없다. 이거 마스터일걸요? 마스터 한 200점 되나?
정신 바짝 차려.
기다리자. 망토 기다려야 돼요. 할만해요, 할만해. 바이, 사일, 탐켄치? 한타 때 퀸이 공중제비만 잘 쓰면은 충분히 할만합니다.
데마시아의 영웅
못 잡죠, 이거 돌풍 있잖아. 할만해요, 충분히. 나만 잘하면 돼.
예술이 너의 공포 속에 꽃필
할 것만 합시다. 아니, 이거 더 밟아도 선제공격 꺼지네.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 해치워주겠어.
어, 뭐야, 피말했네. 채팅창 보느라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나가기가 무섭네요. 좀 싸우면 못 이기거든요. 아, 랩 쳐나네. 아, 이게 나 대신 1렐이 bottom을 먹어서 방금 템으로는 사이를 못 이기기 때문에 1렐이면 모를까. 1렐은 이기나?
이 정도는 우습지.
어쨌든 4대5라서 좀 힘드네, 게임이. 3이라 감정 표현 왜? 라인전이요? 뭐 그런 거는 좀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 않나?
시간 좀 벌어줘.
근데 차이 많이 나죠, 당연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은 못 이기거든요? 아, 못 봤어.
적 더블.
아, 저를 거슬리면 그냥 차단하면 돼.
발로, 네 간식이다.
구인수랑 크라켄은 안 돼요.
눈을 공격해 발로.
그 구인수 2타 터지는 거 뭐 얘기하는 것 같은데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번엔 이름 좀 어때?
안 돼요. 딱 보니까 던지겠네. 호응해 주면 안 됩니다, 저런 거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지금 이 코어는 떠야 좀 싸울만 하거든요, 퀸이.
공중 폭격이다.
아, 450원이나 남았네. 밀죠. 이런 거 뭐 가봤자 의미 없어요, 이런 거.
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. 지켜보고 있다. 발로 앞장서.
저 지금 이제 합류해봤자 진짜 의미 없거든요. 2코어면 모를까? 2코어여도 큰 의미 없는 것 같은데 라이 정도 뜰 때까지는 3코어가. 저런 건 이제
눈을 공격해 발로.
치타는 참고 있다, 그거죠.
빠르게 없애.
참아야 돼요, 지금은. 참을 때야, 이기려면. 빨리 이 라인부터 박는 게 우선. 이 라인 진짜 한 300, 400원이잖아요. 이걸 박으면은 300, 400원의 손실이 생기는 거죠, 못 먹으면. 근데 죽겠네요.
발로 계획대로 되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윗공기는 좀 어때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!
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?
도망가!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플래시 쓰기 싫은데? 아, 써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니 이거 뭐야? 저 큰 거 때려온대.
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.
할 것만 해야 돼, 할 것만. 신경 쓰지 마, 우리 팀 뭐 하는지.
가끔은 이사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은 거야.
채팅 좀 끌걸. 이거는 이제 라이로 올려야죠. 라이 안 올리면 이거 바이랑 탐켄치 사일 다 못 뚫어요. <clears throat>
저 녀석
아, 근데 용이라도 먹었으면은 5분 좀 시간 벌어놓는 건데 용을 하나도 못 먹어서 너무 빡세다. 사용 먹히면 답 없는데. 진짜 기적 같은 제라스의 스틸?
길을 밝혀줘.
이거 와든가 보네. 아, 스킬을 그냥 노려봐야 되나?
우리가 해치워
와, 스마 안 쓰네. 썼으면은 씨 38 남는 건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린 함께야.
바로만 안 주면 할만. 저게 안 막혀 만년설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단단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무적이야? 아니 이건 올라프 있었으면 막을만 했는데. 오이씨, 죽을 뻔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반드시 승자가
아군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졌네. 아!
더블 킬.
쉣!
마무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바이 탐켄치 띄우는 것만 봐도 와드인 거 약간 냄새 나잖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안 끝났네 아직?
Double kill.
끝나는 줄? 우리 팀 생각보다 빨리 나오네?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? 어? 이거 잡으면 바론이야.
Quadra kill.
어? 가자! 이런 무리한 마무리는 살짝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역전의 시발점이 지금.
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.
아, 용만 하나 먹어놨으면 이거 이길만 한데. 아, 용이 문제네. 아, 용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.
집중해볼까?
아직 몰라. 아까도 말했죠. 바론만 안 먹히면 모른다고. 바론 먹었죠? 몰라요. 용만 막으면 돼. 이래리 top을 먹을 줄 알았는데 안 먹네요. 제가 먹겠습니다.
정신 바짝 차려.
못 이긴다고 생각하니까 못 이기는 거야. 야, 8kill이나 먹었으면 임마 캐리할 생각 해야지.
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.
아, 프레임 왜 이렇게 떨어지지? PPkill 이거 풀 스택이죠? 아니네? 풀 스택에서 하나 남았네? 진짜 라위 뜨면 진짜 세지긴 하는데.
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.
바론 있으니까. 아, 이거 피 별로 없잖아. 빠져. 바론 있으니까 top으로 뛸게요. 귀환 빠르니까. 얘가 죽지만 않으면 돼. 아, 2차는 줘, 진짜.
시간 좀 벌어줘.
2차 줘요, 이거. 줘야 돼요. 어? 이 레드가 있다는 거. 진이 올 수도 있다는 거. 진짜로. 진이 저기 있네요. 그럼 밀죠.
다 해치워.
차분하게 운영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각을 봐요. 각을 봐. 괜찮아. 탐켄치 안 보이는데?
윗공기는 좀 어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네 집 나 못 가게 하려나? 이건 피해주세요, 무빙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 끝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텔타.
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거를 성급하게 집을 누르면 안 돼요, 이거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 번 다시 안 오는 기회거든요, 여러분. 이런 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두 번 다시 안 오는 기회니까 저거 이거 우리 지는 거 아니야?
장엄한 영혼들의
밀리는 거 아니야? 이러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집을 누르면 안 돼요, 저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